어릴 때 내가 즐겨 읽던 책들 중 하나는 바로 사법고시 합격 후기 혹은 나는 어떻게 외무고시와 행정고시를 동시에 패스했나 뭐 이런 시험 및 공부 수기집이었다. 내가 이런 책들을 직접 사지는 않았지만 우리 집 책꽂이엔 항상 이런 류의 책들이 있었었다. 어쨌든 내가 책으로 접한 대부분의 고시 합격자들은 산이며 절로 들어갔으며 머리도 감지 않고 수염도 깎지 않고 외모에도 전혀 신경을 쓰지 않으며 자신의 인생에서 한번 올까 말까 한 고시 공부의 기회를 위해 모든 걸 다 바쳐서 무조건 공부에만 모든 걸 갈아 넣었다. 많은 고시생들은 사람들로 인해 생기는 크고 작은 일들에 신경을 쓰지 않고 자신이 세운 궁극의 목표, 고시 합격을 위해 속세와의 연을 끊고 불필요하게 자신의 에너지를 뺏어가는 모든 것들로부터 보호받기 위해 절이며 산으로 들어갔을 것이다. 요즘 코로나로 사회적 거리두기며 재택근무 등등이 강하게 요구되는 스웨덴 상황으로 인해 나 역시도 일상생활에 있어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다. 더군다나 가을에 제이 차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으로 불안은 커지고 있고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 우울증이며 외로움, 무기력함을 겪고 있다. 또한 생활 방역이며 재택근무, 원격 서비스 등등으로 인간 간의 교류가 점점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나 역시 어차피 언택트로 모든 걸 해결하고 있고 또 재택근무를 하며 업무를 보고 있으니 굳이 시내에서 살 이유 혹은 필요가 없어 요 며칠 전 산속의 집으로 아예 들어오기로 결정했다.
집 마당 정리며 잡초를 뽑다 보니 어느덧 두 시간이 훌쩍 지나가고 온몸에 적당하게 땀도 흐르니 체육관에서 하는 웬만한 운동 효과도 나는 것 같다. 그 옛날 읽었던 고시 합격자들의 조언과 충고들을 되새기며 나도 이번 산속 은둔 생활 동안 내 인생에 있어 큰 성장을 이뤄낼 수 있기를 한번 꿈꿔본다.